지난 22일이었습니다. 한국을 찾은 미국의 변호사이자 정치평론가인 고든창 변호사는 문재인 대통령은 어떠한 일을 하든 단 하나 북한을 돕는 일만 하는 것 같다라면서 문재인을 정면으로 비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고든창 변호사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했는데요. 고든창 변호사는 청중에게 지금 한반도에는 두 명의 북한 지도자가 있는 것인가라고 반문하면서 북한의 공격에 무력하게 되는 대한민국을 문재인은 만들고 있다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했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 정권이 분명 친북 노선을 탈 것이다 라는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었지만 제 임기 초반부터 마치 북한의 미치기라도 한 듯 북한의 모든 걸 쏟아붓는 문정권에 사뭇 놀라시는 국민들도 적지 않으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자, 이제 문재인 임기 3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의 친북 정책의 결말은 어떤 모습일까? 또 이들이 국민에게 또는 대내외적으로 밝히지 않은 속내는 무엇일까? 여러분 혹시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선 문재인 역시 다른 역대 대통령들처럼 통일 대통령을 꿈꾸고 있을 것인데, 사실 통일 대통령은 좌와 우를 가리지 않고 모든 역대 대통령들이 꿈꿔왔을 것입니다. 자, 다만 대체로 우파 성향 대통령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로의 흡수통합형 통일을 지향했고, 좌파 성향 대통령들은 연방제 혹은 국가연합 같은 공존형 통일을 지향했었습니다. 자, 문재인 역시 다른 좌파 성향 대통령들처럼 북한과 공존하는 그런 통일을 지향하고 있을 듯한데, 자, 문제는 그가 낮은 단계의 연방제 또는 국가연합 방식을 원한다는 점입니다. 자, 2012년 8월 김대중 3주기 추도식 당시 대선 후보였던 문재인은 남북 국가연합 또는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꼭 실현해 그분이 6.15 선언에서 밝힌 통일의 길로 나아가고 싶다라고 발언한 적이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당연히 그분은 김대중입니다. 그렇다면 문재인이 원하는 김대중이 6.15 선언에서 밝힌 통일의 길이란 무엇일까? 6.15 남북 공동선언문 2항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을 위한 남측의 연합 제안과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 제안이 서로 공통성이 있다고 인정하고 앞으로 이 방향에서 통일을 지향해 나가기로 하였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문재인은 2017년 4월 25일 대선 후보 TV토론회에서 낮은 단계의 연방제는 우리가 주장하는 국가연합과 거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한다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 두 발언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이른바 낮은 단계 연방제인데요. 자, 이 낮은 단계의 연방제란 한마디로 말하면 높은 단계의 연방제인 고려민주연방공화국으로 가는 그 중간 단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고려민주연방공화국이란 무엇일까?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듯한데요. 고려민주연방공화국은 남과 북이 고려민주연방공화국이라는 이름의 중립국가를 선포하고 각각의 자치정부와 그 위에 연방정부를 두는 방식을 말합니다. 자, 연방정부에는 입법부로 최고민족연방회의, 행정부로 연방상설위원회를 두고, 자, 사법부는 각 자치정부에 두게 되는데요. 또한 자치정부는 자치입법 행정기관도 갖게 됩니다. 낮은 단계의 연방제는 높은 단계의 연방제에서 연방정부가 행사하는 기능을 모두 자치정부가 갖되, 자, 연방정부는 조정 역할만 하도록 하는 방안인데요. 자, 높은 단계의 연방제든 낮은 단계의 연방제든 하나의 공통점이 존재하는데, 자, 그게 바로 1국가 2체제입니다. 자, 반면 국가연합은 2국가 2체제인데요. 분명히 차이점은 존재하지만 본래 연방제 통일론자였던 김대중은 공통점에 더 주목해 6.15 선언에 서로 공통성이 있다는 내용을 포함시키는 데 동의했습니다. 자, 바로 이 점을 근거로 대한민국 우파들은 김대중을 종북으로 취급하고 역시 기본 인식이 김대중과 별로 큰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문재인도 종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대다수의 분들께서 바로 이 낮은 단계 연방제에 대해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자, 저 또한 그렇습니다. 자, 그 이유는 그 속에 숨은 북한의 저의 또는 술책 때문인데요. 자, 북한은 1960년대부터 연방제를 주장해왔지요. 이후 1970년대 들어 공식 명칭을 고려연방제로 바꾸더니 1980년대 이후에는 고려민주연방공화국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사이에 3대 세습을 거치면서 북한 정권의 본질이 바뀌었다면 한번 생각해 볼만 하겠지만 북한 체제는 변하지 않았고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적화통일 전략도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실제로 북한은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을 처음 내놓은 1980년 당시 한국 정부가 취해야 할 선결 조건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자, 북한은 사회민주화와 전두환 정권 퇴진, 국가보안법과 반공법 폐지, 공산당 활동을 포함한 모든 정치, 사회단체 및 개별 인사들의 자유로운 활동 보장, 주한미군 철수 및 조미평화협정 체결, 미국의 두 개의 조선, 조작 책동 및 내정 간섭 중지를 한국 정부에 요구했었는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북한의 궁극적 목적이 한국의 국방력 약화 및 남남 갈등 유발을 통한 한반도 적화통일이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자, 또한 북한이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들고 나온 이유는 당장 고려민주연방공화국이라는 높은 단계의 연방제로는 한국을 설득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낮은 단계라는 교묘한 말로 포장을 바꾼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자, 이를 우리가 강하게 거부해야 하는 이유는 아주 아주 단순합니다. 인권을 탄압하는 세습 독재자와 연방제를 한다는 것 그 자체가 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야 할 절대적인 이유인데요. 자, 연방제 하에선 북한이 무력을 사용해 내전을 일으키더라도 한국이 단합된 힘으로 저지하기가 지금보다 더 어려워지고, 자, 무엇보다 미국이 연방제 국가의 내부 문제라 한국을 돕기가 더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적화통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문재인 정권의 실정이야 그야말로 차고 넘치지만 이게 바로 전 국민이 문재인 정부의 반기를 들어야 할 가장 큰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문재인은 목표 달성을 위해 한 발 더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매우 매우 역력한데요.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 내용을 담은 개헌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 지난해였지요. 문재인은 지방분권을 강화한 개헌안을 발의했는데, 자, 물론 이 시도는 무산됐습니다. 자, 당시 나왔던 주된 반대 이유는 개헌을 빙자해 우리나라를 연방국가로 만드는 것은 김일성 이래로 북한이 수십 년간 주장해온 연방제 통일 방안을 수용하기 쉽게 그 토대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연방제 개헌이 결국 연방제 통일 방안 수용의 마중물 역할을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자, 물론 다른 우려들도 있었습니다. 남북한 연방제를 거쳐 통일이 된 이후 대통령을 뽑는 경우 일당 지배체제인 북한에서는 단일 후보자에 대한 몰표가 나올 것이고, 반면 다당제인 남한에서는 다수 후보자로 표가 분산돼 이렇게 되면 결국 북한이 지지하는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될 것이다 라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한 개의 연방국가 내에 한 개의 북한 정부와 한 개의 한국 정부가 존재하게 될 경우 남북한 정부 사이에는 권력 불균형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강력한 중앙정부를 가진 북한이 약한 중앙정부를 가진 한국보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게 될 뿐만 아니라 한국에선 여론 결집이 더 어려워지게 되고 연방 대통령 선출에서 북한 출신이 유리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문재인의 연방제 통일 방안은 그야말로 자유대한민국을 북한에 가져다 바치는 꼴이 되고 말 텐데요. 자, 이런 문재인의 위험천만한 통일론에 경고하는 유력 인사는 고든창 변호사 말고 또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빅터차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한국 석좌입니다. 자, 빅터차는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문재인의 목표가 연방제, 곧 1국가 2체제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간 한국 보수우파 진영에서 우려해온 사안이 미국의 심장부에서 공론화된 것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국민들께서는 문재인이 꿈꾸는 낮은 단계의 연방제나 국가연합이 현실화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물거품이 될 거라 보십니까? 제가 오늘 이 영상의 제목을 당신보다 당신의 아들, 딸들이 반문이 되어야 하는 단 한 가지 이유라고 제목을 붙이려고 하는데요. 앞서 잠깐 언급해드렸지만 임기 3년차의 문정권의 실정은 진짜 차고 넘치지만 다 제쳐두더라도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계시는 여러분은 반문이 되셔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청와대 지붕이 빨간색으로 바뀌고 그 자리에 김정은과 리설주가 들어갈지도 모르는 일입니다.